자, 선수 양귀마 대 후수귀마 장기입니다. 자, 면포. 자, 그냥 귀마 올라가고. 자, 열어줄게요. 상부터 나오나요? 마부터 나오나요? 아, 차를 띄우네요. 상이 나온 다음에 뭐 대차로 풀 수도 있고요. 얘를 옆으로 당겨갖고 차가 이렇게 빠지겠다, 그 소리고요. 자, 붙이고 궁수비 빠르게 해갖고 이제 포가 이제 요런 자리에 해갖고 이제 포 이렇게 들고 오고 뒤로 가고 뭐 들어가고 들어가고 포를 좀 활용하겠다, 그 소리네요. 포를 좀 활용하신다. 다음 수 이제 포가 여기 갔다가 제가 지키거나 하면 이제 포를 뒤로 빼고 이렇게 가겠다, 그 소리입니다. 지금 상태로는 공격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음 수에 포가 여기 오겠다, 그 소리입니다. 이게 말을 뒤로 빼잖아요. 그럼 포가 이렇게 뒤로 가고 그 다음에 또 요 자리 오는 거예요. 만약에 포가 이거 때리게끔 하고 차가 붙으면요, 뭐 마가 이거 또 때릴 수도 있고. 그래서 요게 지금 참 아프단 말이에요. 포가 이거 때리게 가는 게. 어떡하지? 꼬셔봅시다. 상대 의도대로 두지 않고 역으로 한번 꼬셔볼게요. 다시 뒤로 빠지고. 일단은 이 포를 제가 쉽게 잡을 수는 없어요. 대신 우리 진영에 일단 담보로, 담보로 잡아놓고. 근데 이게 좀 위험한 담보예요. 아, 이번에는 포가 여기 오겠다. 야, 이거 조금 무리했네. 다음 수 여기 오겠다. 차가 가뒀으면은 상대분이 포가 또 면으로 갔을 것 같은데요. 차가 포 먹으면 이제 포가 마먹겠다, 뭐 이런 식으로. 자, 일단 포근한 자리, 포근한 자리 가고. 왜냐면 지금 상대분이 그냥 포로 이 졸 때리고 이제 상으로 때리고 해갖고 여기 삼병 제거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여기 가서 일단 막아놓고. 자, 막아 빠지면은 야, 좀 골치가 아프네요. 이거 또 줄까? 또 붙을까? 또 줘. 또 줘, 또 줘, 또 줘. 일단 담보, 담보 두 개, 포 두 개, 담보. 아, 근데 이게 좀 배탈날 담보인데. 담보는 안전자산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는 좀 위험성이 높네요. 아, 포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구나. 아, 제가 왜 잡는 것만 생각했죠? 포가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원래?
그러네. 아, 그러네요. 왜 이거 잡을 거라고만 생각했지? 지금 포가 이렇게 넘어가는 수도 있네. 아, 어? 자, 이러면은 또 이야기가 달라지죠. 왜 여기를 이렇게 하셨지? 이거 같아요. 너 이거 밀어라. 밀면은 포가 때리고 차가 붙으면 포로 때리고 졸로 때리면 한 번 또 때리겠다. 그래도 일단 밀어. 이거는 뭐 안 밀 수가 없네요. 일단 밀고. 저는 상대분이 얘를 이렇게 땡긴 게 모르겠어요. 어떤 의도로 땡겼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지금 포가 여기 넘어갈 수 있는데 안 넘어가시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뒤로 빠졌으면요, 여기 미는 것 때문에 그러시는 느낌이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일단은 얘를 때릴 거예요. 느닷없이? 네, 여기 때릴 거예요. 여기를 때리는 이유는 찾기를 열어주는 거예요. 찾기를 연다는 거는 얘를 지킨다는 거죠, 차가. 그러면서 막아나가서 일단 여기를 걸어줄 거고요. 그럼 얘가 잡히면 안 되니까 이거 포 살려주겠다 이거예요. 얘를 다시 땡겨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땡겨올 가능성이 높죠. 어, 근데 이거 장기 잘못되는 거 아닌가? 자, 상으로 여기 때려놓은 게 포가 가서 차를 씌우려고 하는 거예요. 선수. 이건 장차도도 안 되죠. 포가 때리면 포장 선수니까. 차가 피했을 때 차가 지금 얘 지켜주고 있으니까 다음부터 다음 수는 이제 포가 여기 가서 차를 한번 또 쫓아내면서 이 포를 이제 가두는 거예요. 도망갈 때 안 갔으니까 가두면서 가두면서 차를 이탈시킵니다. 자, 얘를 잡아갖고 막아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굳이? 굳이? 땡깁니다. 안 잡을게요. 근데 이 포를 잡으려고 내려가면 그때 포로 사 때릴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포 잡으러 가기도 조금 그래요. 잡으러 가기도 좀 그렇고, 어쩌면 상대분 이거 밀 수도 있어요. 밀어서 마가 잡으면 차가 잡겠다. 그러면서 장군 치겠다. 사 올리면 잡겠다. 이게 상대가 의도예요. 그러니까 상대의 의도는 뭐냐? 이거 잡아라. 차가 이거 잡으면서 장군 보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넘어가는 거예요. 다시. 이러면 상대방 어쩔 수 없이 장차도 갑니다. 왜? 차가 빠지면은 얘 공짜로 잡혔을 때 타격이 어, 안 가네요. 그럼 잡고. 어차피 포 못 도망가니까. 다음 수는 마가 이제 뒤로 빠져서 마로 포를 걸어줄 거예요. 차라리 지금은 과감하게 차를 죽이는 쪽이, 차를 죽이고 졸로 마먹고 뭐 포가 때리면 마가 잡고 이거 잡으면 포 도망가고, 이게 낫을 것 같아요. 차를 살리는 게 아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장차두를 갔어야 될 것 같아요. 초에서. 자, 상대분 계속 여기 장군수, 장군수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장군 쳤을 때 이제 사로 막으면 이게 잡히니까 뭐 차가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차가 열어놨잖아요. 땡겨요 그냥. 그냥 졸로 막아요, 졸로. 나중에 이 마는 뒤로 빠져서 포를 잡을 거고. 자, 이거는 상대분이 지금 요 자리 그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상대분은 지금 포로 요런 거 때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포로 요거 때리면서 잡으면 이제 차가 들어오겠다. 그렇다고 다른 거 두면 차가 여기 붙을 수도 있잖아요. 뒤로 빠져서 이제 포가 이거 때리게끔 하고. 근데요, 여러분들 이상하게 보시면 안 되고요. 제 스타일이 그래요. 이 포를 안 잡을 겁니다. 잡으면은 이 차가 뭐 잡거나 막아 나왔을 때 여기가 깨져요. 그래서 냅두고 얘나 잡을게요. 얘나 하나 잡을게요. 막아 나오나요? 포 안 잡아요. 잡으면 형태 깨져요, 제가. 그래서 저는 형태를 중시하기 때문에 안 잡아요. 어차피 포 도망가도 뭐 자리 마땅히 도망갈 자리 없으니까. 잡으면 형태가 깨지니까 저는 형태를 중시하기 때문에 안 잡아요. 그러니까 이게 위험, 위험한 담보였네요. 결국에는 못 잡고 도망갔으니까. 자, 이거는 뭐 포 들어오면 되겠고, 상대방 포도 이렇게 들어가나요? 여차하면 막 차가 포 때리고 들어간다? 천군 갔을 때 막아 나오면서 장군 궁 틀면 요거 잡. 포가 요렇게 가는 것도 좀 위험하네. 음, 상대분 여기 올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네요. 자, 일단은 상대분이 지금 차로 요거 때리는 거 안 된단 말이에요. 자, 막아 빠져서 차 한번 걸어줄게요. 면자리 뺏어야 될 것 같아요. 면자리 뺏고 대차를 하기에는 대차 신청할 수도 있겠네요. 차가 지금 갇혀 있으니까 대차를 할 수도 있고 대차는 안 했습니다. 자, 이러면 제가 이거 찌르면 포가 갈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한 번 더 땡기면 어떻게 하지? 한 번 더 땡기면 차가 여기 요렇게 한번 가볼까? 포가 들어가. 자, 일단 마부터 걸어 볼게요. 사 다더라 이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포가 여기 갔다가 이렇게 빠져서 면포 오겠다는 소리네요. 저는 중포 가보겠습니다. 중포. 일단 중포. 차가 갈 데가 여기밖에 없어요. 일단 여기밖에 없어요. 아니면 포가 뒤로 빠져갖고 차가 피했을 때 차가 이쪽 자리 갈 수도 있고. 일단 쫓아내요. 쫓아내고 이제 포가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마 나가서 총공격 준비합니다. 지금 마가 상 때리는 것 때문에 상이 요거 때리나요? 상장? 점점점 이제 상대분 궁성이 약해졌어요. 저는 양포 지금 다 궁성을 겨냥하고 있어요. 상대분 빠르게 면포 가셔야 되는데, 자, 지금 상대분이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게 궁성에 지금 제가 포 두 개로 상대 진영 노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 위험할 텐데. 자, 포 들어가야죠. 차가 맞때리면 큰일 나니까. 차가 맞때리면 큰일 나죠. 야, 여기서 무슨 좋은 수가 없을까? 자, 마, 너 나와. 지목했어요. 너 나와. 자, 마가 마 잡을 수 있나요? 어, 지키네요. 지금 저는 총공격을 하고 있고 상대분은 지금 총수비를 하고 있어요. 차가 이런 거 때리면 좋은데 이 마 나오라니까 안 나오네요. 야, 이거 어떻게 잡아낼 수 없나? 자, 일단은 얘가 걸려 있으니까 잠깐만요. 이러면 다음 수에 마가 얘를 때릴 수가 있네. 차가 이거 잡아도 수비돼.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때리는 수가 있구나. 아, 지금은 아까는 상대분이 마가 이걸 때릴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차가 여기 붙었기 때문에 마가 제 말을 때릴 수가 있어요. 지금은 상대분 마가 역으로 저를 때릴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거 마대하기에는 좀 뭔가 아까운 것 같고, 마대하기에는 좀 아깝고요. 마대를 안 하기에는 제가 좀 불안해졌어요. 야, 공격 막혔네. 공격이 막혔어요. 잘못 떴네. 일단 한 칸 내릴게요. 이러면 상대분이 일단 마가 말을 때리면요, 제가 차로 얘를 때리는 수가 생겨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갈 수밖에 없고, 제가 지금 마로 여기를 때리면 상대분이 차가 잡을 확률이 높거든요. 이거 지금 상대분 면포한 거 실수 같은데? 아닌가? 마가 때린다. 차가 잡는다.
십 초 남았습니다.
때린다. 다시 마가 때린다. 아, 사가 잡을 수도 있구나. 사가 잡으면 포로 때렸을 때 이 차가 죽으니까 마로 때리면 차가 잡는다. 이렇게 잡는다. 이렇게 잡는다. 장군수 궁 들어간다. 차 죽는다. 마 공짜죠? 때립니다. 사로 잡아도 공짜, 차가 잡아도 공짜. 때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러면 결국에는 제가 마대에다가 요거 잡고, 아이고, 차가 잡네? 헉! 아이고, 잠깐만. 어, 잠깐. 아, 잠깐만. 얘를, 얘를 차가 마 잡는 게 아니고 포로 말을 잡고 사가 잡았을 때 차가 사 먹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야, 이건 아니, 차가 말을 잡는 게 아니고 포로 말을 때렸어야 돼요. 포로 말을 때렸어야 됐는데, 어, 이거 졌네. <laughs> 졌네. 아니, 차포대하면 답이 없죠. 음, 차포대도 답이 없고요. 다음 수에 뭐 상 나올 수도 있고. 아, 이거는 망했구나. 아, 이건 의미가 없는데. <laughs> 이거 의미가 없는데. 이거 의미가 없어서 이건 지금 때리라고 강제하잖아요. 지금 안 때릴 수 없고 때리고 나면 뭐 이길 기물이 없죠. 야, 이게 자, 이거는 뭐 더 이상 더 이상 진행할 없네요, 기물이. <laughs> 자, 이건 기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게 아, 이거는 뭐 제가 수읽기 미스 났네요. 이게 때리고 때리고 했을 때 얘를 포로 잡았어야죠. 포로. 포로 잡았어야지. 상대분이 이렇게 잡아도 이제 여기를 치고 들어갈 수 있는 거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뭐 이렇게 잡는다고 해도 지금도 이제 제가 이걸 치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갔어야 돼요. 지금 포로, 포로 말을 잡았어야 되는데 <laughs> 제가 순간 수읽기 미스 났네요. 포로 잡았어야 되네요. 포로. 자, 뭐, 뭐 어쩔 수 없죠. 뭐 실수도 실력이니까. 자, 뭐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